안녕하세요. 당나귀 삼촌입니다. 오늘은 단기님께서 11만 8천원의 25% 비중으로 현대차 2우B를 보유하고 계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종목을 상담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현대차 2우B는 현대차와 그 밸런스가 똑같기 때문에 현대차 본주를 상담을 해 드릴 겁니다. 본주의 차트를 조금 확인하셔서 그대로 그 똑같은 밸런스니까 그 비슷한 위치를 기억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가 최근에 핫했죠. 왜 그러냐면 애플카 이슈가 있어가지고 1월 달에 한번 급등을 했습니다. 그 애플카 같은 경우엔 기대감이었지만 지금 꾸준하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차량들을 많이 출시를 하면서 꾸준하게 실적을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수소전기차들에서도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여기 아래 지금 실적을 좀 보시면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게 2021년 컨센서스이기 때문에 예상이라 이대로 다 믿진 못합니다. 하지만 3년 연속 매출 100조가 넘어갈 것은 거의 확실시가 되고요. 다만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작년에 2조 3천억 정도가 됐는데 올해 바로 3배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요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제조업 기업이다 보니까 이거보다 보수적으로 한 절반에서 70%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3조 3천억에서 4조 원 정도만 된다고 하더라도 2019년에 수익을 뛰어넘는 것이라서 상당히 양호한 컨센서스를 보이는 것이니까 그렇게만 생각을 해주시고요. 앞서서 말씀드린 SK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락력이 작용하고 있는 종목들은 주당 순자산가치를 좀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당 순자산가치 밑으로 떨어진다고 하면 좋은 매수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매매한 팁이니까 알고 계시고요. 올해 본다고 하면 작년에 25만 7천 원 정도 됐던 주당 순자산가치가 올해 27만 5천 원까지 올라옵니다. 아주 보수적으로 잡는다고 하더라도 26만 5천 원 이 정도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현재 현대차의 가격대를 보면 그보다 훨씬 더 싼 가격대에 있습니다. 현대차 자체가 BPS보다 항상 위에서 거래되는 종목들은 사실 아니었습니다. 작년에 주가가 자체가 많이 올랐고 올 초에 아주 폭발적인 30만 원에 근접하는 28만 9천 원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이 종목 자체도 상당히 무거운 종목입니다. 그만큼 LG화학이나 SK나 소개해드렸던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현대차도 되게 무겁고 보수적인 종목인데 그만큼 주식시장의 지수가 많이 활황세로 가면서 이렇게 무거운 종목들이 다 같이 올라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1월 달에 고점을 만들고 나왔는데 계속 지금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상대적으로 똑같이 저점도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월에 지금 보여줬던 이 갭 상승의 이 갭을 거의 메우고 있는 형국입니다. 작년부터 계속 만 12개월 동안 이상 상승해왔던 상승력에 중요한 추세대에 이렇게 딱 붙어 있고요. 갭 상승을 했던 부분들을 깨고 중요 중기 추세대를 지금 이탈할까 말까 하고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또 중요하게 본다고 하면 여기 지금 60일선과 120일 선 사이에서 그 지지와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빠지진 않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만약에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빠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금 여기 회색선으로 표시되고 있는 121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내려온다고 하면 지금 65,000원에서 28만 9,000원까지 올라갔던 절반 부근 한 17만원, 18만원대까지는 각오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 종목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금 생각보다 고점을 빨리 만들었고 1월에 만들었고 거기서 계속 고점과 저점을 낮춰오면서 흐름이 흘러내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좋지 않지만 중요한 변곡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기간 조정을 옆으로 계속 22만 원대에서 계속 기간 조정을 거칠지 아니면 이렇게 더 흘러내릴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하지만 상당히 중요한 자리로 들어섰고 여기서 충분히 발산이 나올 수 있다. 수렴과 발산 모두 다 나올 수 있는 중요한 변곡의 자리에 들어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드렸지만 그 단기님께서 매매하신 그 종목은 현대차가 아니라 두 번째로 상장된 우선주이기 때문에 조금 요 밸런스 차이가 거의 비슷한데, 그래서 아마 똑같이 그 종목도 그 갭이 뚫린 가격대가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한 9만 원권인데 그때까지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현대차와 현대차 EUB는 배당에서만 차이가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잠깐 살펴봤는데 이 종목이 배당이 올해 그 3,050원 정도의 배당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원래 재작년까지는 그 중간 배당을 한 1,000원 정도 해서 배당 메리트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종목당 9만 원 정도 시가였는데 그 중에 4,000원이 조금 넘어간 배당을 했다고 하면 5%가 조금 안 되는 4에서 5% 사이에 있는 배당률이었는데 현재는 중간 배당을 하지 않은 걸로 의결을 했기 때문에 배당률이 1% 이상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배당 투자를 생각하고 계시면 그 배당 투자에 대한 매력은 상당히 떨어졌죠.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4.5%를 배당을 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격으로도 3.3%밖에 배당이 안 되는 거니까요. 여기 이렇게 종목을 보시면요. 단기님께서 매수하셨던 가격대가 이 가격대예요. 여기 제가 선을 표시한다고 하면 이 정도 가격대인데 많이 아쉽죠. 이 종목이 애플카 이슈로 조금 떴을 때 매매를 하셨기 때문에 뭐 배당률이 액면 배당률의 2% 정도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높게 사신 편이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본주의 차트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 갭을 메우러 올 건데 이 갭이 여기선 9만 원권이에요. 그러면 11만 8천 원에 매수를 하셨을 때 3천 원의 배당을 받는다고 하면 배당률이 2.5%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기가 잘 눌려가지고 9만 원대까지 떨어졌다. 이때 매수를 하셨다고 하면 시가 배당률이 3.3%가 되겠죠. 이렇듯 현대차뿐만이 아니라 어떤 종목을 매수하실 때도 배당 투자를 염두하고 하실 때는 주가가 하락 조정이 돼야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배당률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 부분을 잘 생각하셔서 제 지금 영상 들으시는 분들이 그 하락할 때, 장이 안 좋을 때 배당 투자를 염두하는 것이지, 이렇게 조금 올랐을 때 배당 투자를 하게 되면 물론 시세차익을 크게 누릴 수도 있지만 배당 투자로서는 배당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덜 매력적이다. 이 부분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3년 연속 매출액이 100억이 넘어갈 것이고 2019년만큼의 수익이 충분히 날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는 지금 중요한 변곡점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변곡점에서, 중요한 변곡점에서 이렇게 두 가지 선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고 지금 기간 조정을 거칠지 아니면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 하지만 중요한 변곡으로 접어들었고 여기선 지금 쉽게 사는 것보다는 조금 더 관망을 하셔라. 그리고 지금 25%의 비중은 충분하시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렇게 해가지고 11만 8천원에서 9만 7천원까지 떨어졌는데 삼촌, 이 종목 좀 아쉬워요. 더 살까요? 더 사진 마세요. 더 사신다고 하더라도 비중을 5에서 10% 투자를 준비를 하시되 지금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갭을 9만 원대에 있는 이 갭을 메우러 내려와서 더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돼서 8만 원대까지, 8만 5천 원대까지 이렇게 내려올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물을 타도 그때 타셔야 단가가 떨어지고 배당률이 올라갑니다. 이거 꼭 생각해 주시고요. 지금은 물려도 그대로 보유하시되 관망하시면서 조금 더 싼 가격이 내려올 때 5%, 10% 물탈 준비, 추가 매수할 준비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단기님이 11만 8천 원에 25% 비중으로 매수하신 현대차와 현대차 2우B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 잘 생각을 하시고요. 지금 여기서 조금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워낙 좋은 주식이니까 잘 보유하시면서 추가 매수 시점 잘 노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